You got the invitation, you got the right address.
Good morning.
Good morning.
This is your host Kim Gyopo.
Laura Kim.
And welcome to 진짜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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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진짜 미국 영어. Okay, June fifteenth, Wednesday.
Alright, look forward to versus expect.
Expect.
So 여기 책 보시면 I expect to see you at the meeting tomorrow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laughs> 내일 안 가면 큰일 나겠네.
네, 왜 그럴까요?
<laughs>
네, 기대된다가 여러분들 expect로 쓰면은 왜 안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 어, looking forward to를 어떻게 또 잘 쓸 거면 그 둘 다 차이가 뭐고, 동의어들 표현들을 알려드리며, 그 다음에 원어민만 알고 있는 뉘앙스, 아, 뭔가 기대를, 기대를 너무 주지 마라.
음.
네, 재밌는 영어 표현이 하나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알차네요, 오늘도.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이제 어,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어, 권재은 청취자님의 글을 읽- 사연을 읽으려고 하는데요.
네. 음.
교재는 진작에 사뒀는데 그동안 바빠서 못 들었다가 쉬는 날이라 카페에 나와서 몰아서 들어봅니다. 아, binge 뭐라 그러죠?
오.
Binge watching은 아니죠. Binge listening?
Binge listening?
Binge listening.
<laughs> Procrastinator.
야, <laughs> 두 분 열정과 텐션에 오랜만에 저도 함께 신나게 공부하게 되네요.
<laughs> 아, 너무나 좋아요. 사실 영어 가르치는 강사인데 교재 속 뻔한 표현이 아닌 수강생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 살아있는 표현들이 많아 좋아요.
그렇죠. 저희 청취자님께서 진짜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뭐 소감만 봐도 사진만 봐도 적어도 한 삼십 명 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네, 앞으로도 열심히 듣겠습니다. 감사한 마음 전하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ending you lots of love.
네, 제가. Alright. So, look forward to expect. 네, 이 차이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Let's go to 음흠.
오늘의 상황.
선생님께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 상황이에요.
네.
So A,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아우, 잘하셨어요 선생님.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잖아요.
음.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수업이. 이거 계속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음.
재미있게 이건데 영어로 이걸 잘못 옮기면은 이렇게 들린다니까요.
네.
잘했어 선생님. 음, 그래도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한번 해봐요.
<laughs>
이게 영어로 good job teacher.
Keep it up.
Keep it up. 원래 keep it up은 상사가 밑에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Uh-huh.
Keep it up 이렇게.
그렇죠. Keep it up. 계속해서 그렇게 열심히 해.
아니면은 친구들끼리 뭐 동기부여를 주던지 뭐 keep it up.
음. 음, keep it up.
음, 자, 계속 이대로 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선생님한테 하면 안 된다.
음. 그쵸.
예, 그 다음에 good 건방져요.
건방지네요. 네.
그래서 good job teacher, keep it up.
<laughs> Thank you, but you shouldn't say that to a teacher. 고마워요. 근데 선생님에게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죄송해요. 뭐라고 해야 돼요? Oh, I'm sorry. What should I say then?
강의 감사합니다 또는 다음 강의 기대하겠습니다와 같이 말해야 해요. You should say something like, "Thank you for your lecture" or "I look forward to your next lecture."
음. 음, 그래서 보통 수고하셨습니다라는 것은 한국 문화이니까 미국에서는 없으니까 수업 나갈 때 보통 그냐면 have a nice day를 제일 많이 쓰죠.
그쵸? 그죠?
Yeah, thank you, have a nice day. 뭐, yes, see you tomorrow.
Thank you, Mister Kim. Have a nice day. See you tomorrow.
Yeah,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굳이 여기서 또 이제 수고하셨습니다를 하고 싶으면은 다르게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thank you for your lecture. 예, 이렇게 얘기하면은 근데 선생님이 oh yeah 뭐 놀랄 수도 있고 아니면은 okay, yeah, thank you, you have a nice day 뭐 이렇게 반응해 줄 수도 있죠.
맞아요. 맞아요.
야, 근데 보통 그냥 have a nice day, 뭐 see you tomorrow 아니면 인사도 안 하고 나가고.
Absolutely. Absolutely.
Yeah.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그렇죠? 그냥 Thank you, Mister Kim.
Yeah. Yeah.
음.
근데 띠리링 이제 벨이 울리면 저는 가방 싸고 그냥 나가버렸어요. <laughs> You know, like bye, miss. 그거는 이제 앞에 앉아가지고 이런 그 teacher's pet, 로라 teacher's pet이었구나.
아, 네. 제일 앞자리에 항상 앉아 있었어요.
아, 전 맨 뒷자리. 비행기 날리는 뒷자리. Yeah.
Oh my goodness.
Yeah. All right, let's go to pattern and expression practice.
Okay.
자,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음,
Looking forward to meet.
meeting you.
어, 왜 ing죠?
ing를 붙여야 되겠죠.
그래야 돼요. 그냥 문법상.
네, 네.
Yeah, looking forward to meet you가 아니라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어허.
그래서 우리 한국말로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를 잘 생각해 보면은 기대가 기대가 너무 된다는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빨리 만나고 이걸 번역하면 망해요. I really want to meet you quickly. 뭐 I want to I want to see you like 그렇게 하지 않고 프로페셔널하게 특히 격식을 차리면서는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음, 음, That's right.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음.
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영화, 나 그 영화 너무 보고 싶어. Looking forward to it.
아, 영화에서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모든 거 다.
아니면 이제 우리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라스베가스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Oh, looking forward to it.
아, yeah, looking forward to it.
<laughs>
Right? 아니면 로라 선생님이 뭐 이렇게 뭐 어, 작은 모임을 준비를 했대요. 뭐 looking forward to it.
어허.
예의상으로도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어, 맞아요. 그렇게 예의상으로도 많이 얘기하죠.
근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이 기다려집니다.
왜요?
거, 이제 저는 개인 강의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개인 강의를 준비하고 있어서 이천이십삼 년에 론, 일월 달에 론칭을 할 거라서 I'm looking forward to twenty twenty-three.
아, 아하, 아하.
그리고 또 새해니까 또 뭐가 기다리, 기다려질지 또 궁금하고요.
아, 그렇죠. 이제 데이비 선생님이 또 이제 런칭 하신다고 하니까 I'm definitely looking forward to it too.
음. Yeah. <laughs> So I'm looking forward to twenty twenty-three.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Number four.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내일을 기대하게 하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How sweet.
So,
Be with someone who makes you a better person, okay?
음.
And look forward to tomorrow.
네, be with someone 이라는 것은 함께 하세요라는 것은 사귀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네, 이거는 뭐 같이 친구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절대 연애이고요.
음, 맞아요.
Be with someone. 근데 어떤 사람? Who makes you a better person.
Uh-huh.
이건 진짜 실용회화에서 많이 쓰는 패턴.
음.
모든 문장이 하여튼 실용적이에요.
여러분, 그 영화 있잖아요.
<laughs> 네.
As Good as It Gets. 굉장히 유명한 영화죠.
음, you make me a better person 아니에요?
거기서 맞아요.
그거 명대사?
명대사. You make me a better person.
아, 그렇죠.
명대사죠.
So she makes me a better person.
음.
그러면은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내가 같이 있으면은 내가 뭔가 행동과 뭔가 다 성장하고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음. 음.
So be with someone who makes you a better person. 이 사람이랑 있을 때 내가 더 안 좋은 모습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음흠. 음. 어.
Be with someone who makes you a better person and look forward to tomorrow.
아, 그리고 내일을 기대하게 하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네, 이 사람이랑 언제 헤어지지? 가 아니라 아, 내일도 이 사람이랑 어떻게 어, 지내는 게 기대가 된다.
어허. 아.
나의 모습도 기대가 되고 등등등.
음.
Alright, so let's move on to 앞서 배운 표현을 활용해 영작해보는 시간. 저희 home dot ebs dot co dot kr slash rae 어, 진짜 미국 영어 공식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반디 게시판에 넘버 투를 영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글을 올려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Natural Good Things에서 Pure Vitamin 비씨와 It's Booster 활력 세트, EBS 오디오 어학당 무료 수강권 바우처를 선물로 드릴게요. Number one, 주말이 기다려지나요?
Alright, so number one. 네, so 여러분 회사에서 한 금요일 어, 한 오후 네 시 정도 딱 지금 정도 저희 녹화하는 시간 정도.
음, 음, 음흠.
Uh, are you looking forward to the weekend, Laura?
진짜 많이 쓰죠. 오케이.
음, 뭐 주말 기다려지나요? 한국말로는 좀 어색하잖아요.
어, 어색해요. 어, 영어로는 전혀.
어, 로라 저기요 주말이 기다려지나? 그러면 주말에 뭐, 뭐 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아니 주말이 기다려지냐고. 그러니까 근데 왜?
어, 네, 네, 네. 네, I'm looking forward to the weekend, yes.
어, 근데 영어로는 가능해요.
네, 인사치레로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음, 그렇 맞아요.
Small talk 하려고 괜히 옆에 있는 사람이랑.
Are you looking 그냥 뭐 그리고 기분 좋으라고. Are you looking forward to the weekend?
음, 야! 뭐 이런 식으로 또 small talk를 시작하죠.
음, yeah. Small talk 위에서만 쓰는 표현입니다, 이거는.
음.
예. 어, 그리고 넘버 투는 영작해 주시는데 I look forward to 진짜 미국 영어 every day.
Every day.
<laughs> 영작해 주시길 바라고요.
<laughs>
Number three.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
예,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Seeing you again.
그렇죠. 미팅은 처음 만나는 사람이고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음.
Right?
음.
다시 만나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 한국말로는 실용적으로는 뭐예요? 우리 또 만나요.
또 만나요.
Yeah, let's meet again. Let's see each other again도 있지만 이것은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어허. 어허.
조금 formal하게 얘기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친구랑도 예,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맞아요. 음흠. 음흠. Sure.
친근하게도 쓸 수가 있고요.
네.
격식을 차리면서 쓸 수도 있고요.
Number four, 당, 당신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기를 기대할게요.
Number four.
어, 이것도 약간 연인 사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네요.
음. 음. 음.
I look forward to knowing a little more about you.
예, 그래서 이게 소개팅 갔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잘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카톡으로 it was uh, thank you for the meal. 음식 사줘서 고마워요.
음, 음흠, 음흠,
이렇게 얘기하면은 네, 저 uh, I look I had a great time.
음흠.
좋은 시간이었고 I look forward to knowing a little more about you. 어, 당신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게 기대가 많이 되네요.
우, 우, sweet해요.
Sweet하죠? 네. Alright, so 김교포 and 로라스 팁에서 look forward to expect 차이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Alright, let's go.
Alright, so 앞서 설명한 look forward to는 신나서 기대하는 뜻이고 expect는 당연히 일어나야 하는 일을 얘기할 때 얘기하는 것인데요.
음,
그래서 만약에 I'm expecting to see you tomorrow.
음,
그러면은 너 내일 본다. 내일, 내일 보는 거지.
어허.
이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무서워요.
맞아요. 무서워요.
음, 그리고 이제 원어민에게 I'm expecting your meeting 이러면 일단 말도 안 되고 근데 문법적으로도 근데 너는 당연히 회의를 하겠지.
음, 맞아. 말이 안 돼요. 네. 음,
뭐 그냥 이상한 말입니다. 그래서 조금 차이를 아, 알려드리려고 제가 예문들을 좀 몇 개 준비를 했어요.
그렇죠. 어허. 음흠.
그 직원이 사장님에게 오프라인 강의를 위한 마케팅 보고를 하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expect를 쓰는 것은 당연하다는 뉘앙스지만 예상하다라는 뉘앙스 진짜 많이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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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보세요. 어, 많은 학생들이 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사장님, we, we are expecting Yeah, we are expecting a lot of students.
We're, we're, ex uh-huh. We're ex a lot of students.
그러니까 와 기대가 아니라 많이 학생들이 올 겁니다.
어,
예, 네, 그래서 we are expecting a lot of students.
맞아요.
조사한 다음에 이렇게 좀 예상을 할 때 진짜 expect를 많이 쓰거든요.
음.
근데 보세요, 밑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선생, 아, 사장님이 뭐라고 하죠?
Great. Looking forward to it.
아, 좋아, 기대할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그래서 뭔가 직원과 통계와 준비, 그러니까 직원은 통계와 준비를 통한 그 기대 수치가 있었고, 예, 그래서 we are expecting a lot of students.
음, 음.
사장님은 신이 나서 great, looking forward to it 쓴 거죠.
맞아요. 그래서 expect가 여러분 올 것이다.
음, 음,
요걸로 우리가 또 의역을 할 수가 있어요. So for example, 예를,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뭐 대통령이 올 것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뭐 so Joe Biden is expected to visit Seoul.
음, 어, 음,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on Monday 이런 식으로 신문에 기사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네, 예상된다.
예상된다. 올 것이다. 그죠?
음, 그래서 좋습니다. 네, 아주 좋은 예문이었고요.
음,
직원이 사장님에게 오프라인 강의를 위한 마케팅 보고를 또 하는 상황인데요.
음,
Uh, we are looking forward to having a lot of students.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사장님한테 신나게 보고를 한 거예요.
음, 음.
아, 많은 학, 학생들이 올 거라고 우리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We are looking forward to having a lot of students.
Woohoo! 음.
근데 사장님은
I at least expect about one hundred students.
음, 적어도 한 백 명은 오겠지?
음,
이렇게 I at least expect about one hundred students. 이렇게 이렇게 예상한다.
음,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와 대화하는 상황인데요.
어허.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된 동기가 뭐야? What motivated you to study hard?
우리 부모님은 항상 나에게 큰 기대를 하셨어. My parents always have had high expectations of me.
예, 그래서 그 기대감이 항상 컸다라는 말이에요.
음, 맞아요.
예, 당연히 공부 잘해야지.
음, 당연히.
My parents always have had high expectations of me.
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흠.
Look forward to 하고 expect 차이를 조금 더 이해 가셨나요, 여러분? 네, 그래서 uh, I'm expecting a lot of students.
음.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무서워요, 직원들이. 많은 학생들이 오는 거지?
<laughs>
네, I'm looking forward to가 기대하는 겁니다.
네.
자, 그래도 이렇게도 말해요. 보너스 원어민 표현들을 우리가 한번 더 배울 건데요.
음흠.
어, I can't wait.
너무 기다려진다.
네, 그냥 한국말로는 와, 너무너무 신나요. 이럴 때 I can't wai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이잖아요.
음흠. 음흠.
So I can't wait to 동사도 되고요. I can't wait to see you.
음흠.
I can't wait to move to America.
I can't wait to eat. I'm so hungry.
I can't wait to go home.
<laughs> 맞아요.
I can't wait to see Laura and David.
예이!
등등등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ll be crossing my fingers, 우리가 예전에 배운 적이 있죠. 네.
행운을 빌고 있을게.
어, 아, 어, 기대가 되니까 I'll be cro- 잘 되기를 바, 바랄게.
어허. 행운을 빌어. Good luck.
집게 가운데 손가락을 꽈배기처럼 꼬아가지고 얘기한다.
음, 맞습니다.
Alright? 오케이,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뉘앙스로 넘어갈게요.
Let's go.
네, don't get someone's hopes up. 이건 무슨 뜻이죠?
음, 기대치를 너무 높이지 말라. 그러니까 나중에 실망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
음, 그래서 얘 너무 이렇게 기대하게 하지 마.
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음, 음,
자, 예문으로 더 알아볼게요. 소개팅을 하고 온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딱 들어보니까, 아, 야, 그녀는 확실히 널 좋아해.
Dude, she likes you.
Dude, she likes you for sure.
음,
She likes you for sure, man.
음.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해? 어, 남자네요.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해?
아, 그러네요.
네.
뭐 너무 기대하지 마. 첫 데이트 뿐이고. 근데 이거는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Uh-huh.
그래서 A, B, C가 있는데요. A가 do, 뭐, 먼저 해주실래요?
네. Dude, she likes you for sure, man.
그러니까 B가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You think so?
음, don't get his hopes up. It's just the first date.
그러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야, 얘 너무 기대감을 기대감을 너무 올리지 마.
음, 기대하게 하지 마. 음, 어,
Don't get his hopes up. 그래서 B가 걱정이 돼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너무 기대해가지고 상처를 받을까봐 그럴 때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음, 그렇지. 상처받을까 봐. 맞아요.
Don't, hey, hey Laura, don't get my hopes up. Okay?
음, 맞아요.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어, 예, 뭐 여사친과 썸으로 변하는 단계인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네.
자, 저녁은 내가 살게. 어때? Dinner's on me. What do you say?
Just you and me? 너하고 나하고만?
물론이지, of course.
어, 좋아. 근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라. Sure, but don't get your hopes up.
딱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여사친과 썸으로 변하는 단계이니까 이 여성분이 좀 조심스러운 거죠.
음, 음흠.
저녁은 어, 너랑 나랑 어, 그래. 근데 뭐 너무 이렇게 저녁 먹는다고 해서 뭐 기대 올리지 말고 와라 라는 뉘앙스예요.
아, 그쵸. 기대하지 마. 뭐 저녁 한번 먹는다 그래서 너랑 나랑 뭐 사귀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아니니까 너무 기대 갖지 마라.
음, 그래서 그럴 때는 뭐라고요?
<laughs>
Don't get your hopes up.
Don't get your hopes up.
Yeah, so 여기서는 don't look forward to it. 그러면 어떤 느낌인가요?
음.
Don't look forward to it. 너무 그거에 대해서 기대, 너무 이상한데요?
어, 그거 대해서 아무 기대하지, 전혀, 저녁 먹는 기대도 그냥 다 낮추고 오고, 아무 재미없을 거라는 거를 기대하고 와라.
기- 아무런 기대하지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이상해요.
음, 꿈, 꿈도 꾸지 마.
예, 이상해요.
음.
그래서 근데 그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laughs>
그 제가 영화 그 예전에 감독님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어, 액션 영화를 해서 유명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 가셔가지고 첫 최초로 한국 감독으로 할리우드에서 영화를 내셨고 음, 그 다음에 구십 년도에 영화를 냈는데 나- 나오자마자 아이엠에프 때문에 이제 영화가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몇 년 후에 유승준을 이제 대- 어, 후배 아 뭐죠?
음. 아, 저번에 말씀하신, 음.
그 캐스팅 했는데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어, 영화 수술 수술하신 다음에 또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근데 옛날에 만들었던 칠십 년대 영화가 미국에서 엄청 유명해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거기에 있던 배우가 자기가 이제 감독을 했다고 해서 또 거짓말을 하고 근데 미국에서 엄청나게 또 난리가 났어요.
<laughs> 네. 아이고. 네.
그 영화가.
음,
하여튼 그거를 이제 우리 피디님한테 얘기를 했을 때 피디님이 저한테 어 이거는 다른 피디님한테도 좀 얘기해주고 뭐 이런 거를 제가 이제 예, 영화 감독님이랑 다시 전화 통화를 했을 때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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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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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그냥 기- 너무 기대하지 말고 그냥 이런 얘기를 피디님한테 언급을 하긴 했다.
맞아요. 음,
이렇게 얘기하는, 그럴 때 감독님한테 "Hey, don't get your hopes up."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나중에 또 너무 실망하실까봐.
음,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깔아줘야 사람이 아, 그냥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그냥 가볍게 얘기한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상대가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며 상대, 상대가 너무 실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하는 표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right, guys. So let's move on to uh, today's dialogue.
Good job, teacher. Keep it up.
Thank you. But you shouldn't say that to a teacher.
Oh, I'm sorry. Uh, what should I say then?
You should say something like, "Thank you for your lecture," or "I look forward to your next lecture."
빠라밤.
Hasta la vista, baby.
But I'll be back. One of my favorite movies.
<laughs>
T two, Terminator two. 저는 진짜 뻥 안 치고 오십 번 넘게 봤어요.
Uh-huh.
Literally fifty, 진짜 probably over fifty times.
Oh, wow.
어, 하여튼 그 제가 미- 여기 미국 맛보기에서는 제가 잠깐 미국에서 경험한 이야기니까 더 디테일한 거는 여러분들 책을 읽으면서 좀 재밌는 사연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ow. 음. 음흠.
어, 근데 너무 기대를 했다는 내용이고 제가 실망했다는 내용이고 그래서 터미네이터 쓰리가 나왔을 때 어, 분위기가 어땠는지 재밌게 한번 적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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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o I was looking forward to Terminator three for over ten years and I was so disappointed.
Check it out. Uh-huh. 아, disappointed.
Yeah. 우리가 예전에 배운 적이 있죠.
네.
Alright, guys, so thank you for listening to today's lecture. And 오늘은 Golden Smog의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Okay.
아, 당신 빨리 만나 뵙고 싶어요 노래를 들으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것은 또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없는 노래라서 한번 여러분들이 어, underground music이다 라고 어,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흠.
예.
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 내일 만나요.
Alright, see you guys tomorrow. Pizza!
Pizza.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in that one room down the hallway with two doorways and a window without a view. It all comes in three.
Start where you are.